오은영 스테이.
이제 고추장을 넣는데 저는 그냥 고추장을 쓰는 편이에요.
그냥 생장을 써요? 아.
아,
이제 고추장을 넣는데 하는
아, 아, 여기, 아, 여기, 아, 뭘 집어넣어요? 지금 이게 야, 단맛을 살짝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아까부터 계속 건강을 생각하니까 알룰로스를.
네.
아, 알룰로스가 거기 있구나.
응.
음.
알룰로스를 이제 여기다 놓, 넣게 되면 좀 더 부드러워지겠죠? 사과를 좀 집어넣어서 예, 상큼하게.
네. 아. 아, 아, 여기에다가.
약간 이게 양념장에 설탕 대신 사과를 넣는 건가요?
이제 단맛도 올라오고 상큼하니까 아무래도 좀 낫겠죠? 더.
어, 저건 정말 꿀팁이다. 음. 고추장에 사과.
참치액젓 그런 거 있으면 좀 넣으면 더 맛있어요.
맞아요. 어.
액젓 같은 게 이제 예, 감칠맛을 더 올려주거든요.
감칠맛을 좀 돋구니까.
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올려서 맞추면서 먹는 게 좋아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만약에 어, 이거 했는데 좀 더 싱겁다. 그러면 이게 뭐 더 넣는다든가, 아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오, 너무 좋다.
아, 예, 아니.
어. 저 사과 비빔장 있으면 쫄면에 넣어서 먹어도 되고요. 그럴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
예.